락독이라는 수업은 속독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의 행복감과 정서적인 안정감을 주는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도록 촉진합니다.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 아시죠? 다양한 감각으로 우리한테 행복감과 정서적인 안정감과 그런 즐거움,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는 호르몬인데요. 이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은 뇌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주로 장기나 신경, 이 다 몸의 다양한 공간에서 나온다고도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이 장 쪽에서 많이 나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은 많이 나오게 하려면 장 내 환경을 정돈해서 깨끗하게 만들어 주거나 장이 건강하거나 아니면 아침 일찍 일어나는 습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만들면 세로토닌이 잘 분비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햇빛을 받으면서 가벼운 운동, 조깅이나 걷기를 하게 되면 기분이 좋아져서 세로토닌이 나오고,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과 스킨십을 하거나 편안한 만남을 가지면서 하고 싶은 대화를 나누면 세로토닌이 나옵니다. 그리고 몇몇 뇌과학자들은 호흡법, 깊은 호흡법, 복식 호흡을 하게 되면 세로토닌이 분비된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 세로토닌과 락독이라는 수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락독 수업은 장내 환경을 편안하게 정돈하는 것, 깊은 호흡법, 이걸 코어 튜닝으로 하고요. 바라보기라는 시간으로 편안한 대화를 마음껏 함으로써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우선 레슨을 하기 전에 락독 강사들이 스쿨을 청소하고 깔끔하게 만들고, 그리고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수업에서도 몸과 자신의 마음가짐을 편안하게 해줘서 자기 마음가짐을 정돈하는 명상을 먼저 하고 나서 수업을 참여해요. 레슨에 참여할 때 경직된 분위기라던가 압박감으로 공부하듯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이 공간에 있으면 무슨 이야기든지 할 수 있겠다 하면 즐겁다라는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강사들은 자기 자신의 중심을 안정되게 잡고 나서 레슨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코어 튜닝, 레슨의 중간에 배를 눌러가면서 하는 복식 호흡을 합니다.
이 호흡은 배의 중요한 여러 가지 혈 자리들을 깊게 눌러가면서 복식호흡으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는 호흡인데요. 이 호흡을 하게 됨으로써 엉켜져 있던 장들이 편안해지고 제 자리를 찾아가게 되고, 복압이 높아짐으로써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몸의 장기들의 흐름, 건강 상태가 상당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깊은 호흡법을 하게 돼서 몸에 충분한 산소가 들어가고 그리고 몸이 따뜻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장기와 이 신경계들이 좋은 자극을 받으니까 충분히 좋은 세로토닌들이 분비가 됩니다. 그리고 락독에서는 바라보기라는 레슨 시간으로 편안하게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마음껏 할 수 있는, 쉽게 말해서 수다 타임이 있어요. 이때는 책만 보면서 하고 싶은 얘기를 마음껏 나누는 시간인데요. 속독을 위해서 우뇌를 발달시키기 위한 시간이기도 하지만 서로의 눈을 마주치지 않고 마음껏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자유롭게 함으로써 마치 정말 편안한 상대와 자기 속마음을 얘기하듯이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이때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도 않고 뭔가 인정을 구할 필요도 없고 모든 것을 이야기해도 되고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공간과 수업의 분위기가 되니까 마음껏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사람들은 안정감을 느끼고 자기 자신을 인정하게 되고 그리고 자기 긍정감이 높아지게 돼요. 그런 환경 속에서 세로토닌이 분비가 되고, 그리고 이 바라보기라는 레슨 시간이 끝나면 사람들은 전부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해합니다. 이 레슨의 파트들을 통해서 레슨을 꾸준히 하시게 되면 락독 수업을 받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기분 좋아하고 그리고 좀 밝은 느낌, 행복한 느낌으로 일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세로토닌이 분비가 되어서 안정감과 행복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락독 수업 받은 학생들 중에 몇몇 학생들은 수업을 받기 전에 엄마랑 좀 가벼운 말다툼이 있기도 해서 사춘기 때니까 기분이 나쁜 상태로 수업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분이 나쁘고 엄마랑 싸우고 조금 찝찝했지만 락독 수업을 받고 나면 뭔가 마음이 안정이 되고 기분이 좋고 평화로워지니까 수업이 끝나고 나면 싱글벙글 웃고 있습니다. 그걸 보고 어머니, 아버지, 부모님들은 되게 <laughs> 락독이라는 수업을 굉장히 신기하게 생각하십니다.
그리고 직장 생활이라던가 사업에서 굉장히 지치고 힘들어하고 예민하신 분들은 락독 수업을 참여하고 나면, 레슨을 받고 나면 뭔가 싱글벙글 웃고 있습니다. 되게 즐겁다고도 많이 하시고 뭔가 기분이 가장 행복해요, 좋아요 라고도 많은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이렇게 레슨을 꾸준히 한 수개월, 한 3, 4개월 정도 받고 나니까 주변에서 다른 분들이 이 락독 수강하시는 분들한테 뭔가 얼굴이 달라졌다, 뭔가 긍정적으로 변했다, 왠지 좀 분위기가 좋아 보인다라고 칭찬을 많이 하십니다. 행복감, 세로토닌 분비가 촉진이 되고 마음껏 말을 하고 장기와 혈액순환 흐름이 좋아지고 호흡이 깊어지니까 이제 몸과 마음의 그 에너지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인생을 훨씬 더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락독 수업은 이렇게 수업을 받고 나면 굉장히 즐겁게 편안하게 되고요. 흔히 알고 있는 우리가 입시라던가 어떤 열심히 하는 학원의 분위기가 아니라 경직된 분위기로 수업을 참여하는 게 아니라 즐겁게 수업을 즐기면서 하고 마치 사우나를 받는 것처럼 사우나를 가서 즐기는 것처럼 자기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리프레시하는 효과를 받을 수 있는 수업입니다. 그래서 속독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 일상생활을 즐겁게 살고 싶으신 분들, 정신적으로 자기 긍정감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락독 수업을 꼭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락독 체험 수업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거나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체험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